<laughs> 야타 애쉬 레킹 뭐.
신경 볼트를 돈다.
우리 애쉬 물린다.
2층 프리.
정문 내가 홀딩 해줄게.
이 방벽 없어.
나 밑에 키워줘. 야, 뒤에 볼 우리 애쉬 케어, 우리 애쉬 케어.
네. 내려줘.
트레 역행 없다. 어이구.
아이고, 형 걸지 말지.
레킹 뒤에.
나 피 먹고 나 필래.
야, 우리 애쉬 케어, 우리 애쉬 케어. 야, 뭐야, 애쉬 왼쪽 돌았다. 앙, 가버렸? 에이, 야타 정면 저거 뭐야. 야타 저거 왜 저기 있어.
야타 치는 야타 야타 야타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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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컷. 애쉬 잡을 수 있어요?
애쉬, 애쉬도 필.
애쉬 애쉬 컷 애쉬 컷.
아! <laughs> 뺑소니 났어. 야, 상대 메르시다.
보람 보람
달려가는 중, 달려가는 중. 오, 우리 야타, 우리 야타. 어이구. 레킹 내가 계속 봐줄게. 레킹 필? 나 용검 있는데, 나 이거 공프 되나?
보람 보람 보람. 그렇지.
줄거, 탱커 다 짤.
2층 애쉬 2층 애쉬 애쉬 조심. 우리 애쉬 케어 우리 애쉬 케어.
애쉬 잡자, 이거. 애쉬 보러 가자, 이거.
애쉬 찍었어 애쉬 찍었어. 애쉬
메르시 애쉬 필?
메르시 메르시. 야타 조심해요.
얘네 초월 없어. 이거 우리 야타 케어.
야타 부활하자 부활하자. 부활 없나?
배터리 케어 없는 거? 나이스.
아니 아니.
부활 없대? 야, 이거 메르시는 이번에 나한테 공버프 가능, 혹시?
얘 초월 없거든? 용검으로 가자.
아, 지금 붙지마. 지금 애쉬한테 붙어있어. 나 숨어있게. 내 위치 확인. 애들 오면 말 좀요. 메르시님 빨 수 있어?
용검으로 들려. 예, 2층으로 와요 2층.
지금 붙을 수 있어?
2층으로 와요 2층. 아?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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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가면
애쉬 찍어놨어요. 애쉬언 애쉬언 애쉬언.
세컷.
나이스 나이스. 애쉬 밑에 있어요. 애쉬원 애쉬원 애쉬 컷.
레킹 필.
야타임 야타야 나 좋아져. 펄에 또 트레.
트레서 저 간다. 레킹볼 하면 내가 화면 홀딩할게, 이거.
시간 원 시간 원. 아니 화물 좀 쳐줘 저거. 포인트로 오른쪽 돌았어요.
오! 애들 정면으로 나온다. 트레 뒤, 트레 뒤.
애쉬언 애쉬언.
야, 레킹 올라간다. 레킹 필, 레킹 필.
애쉬 갈려는데.
우리 야타 물려, 우리 야타 물려.
애쉬 안되겠다.
레킹 컷. 트레 도기, 트레 지하에 노이킹. 나이스.
트레
정문 밀래 이거? 뭐야, 애쉬 밑에, 오른쪽 밑에, 오른쪽 밑에.
잠깐만, 애쉬자, 애쉬자.
<laughs> 왜 여기 있어?
메시 바란다.
야, 메시 부활한다.
메시 먼저, 메시 먼저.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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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메시필 안에? 방 안에 메시필.
메시 딱필이야, 딱필, 딱필, 딱필. 잠깐만, 안되겠다. 안에 에르시 있어. 에르시 원, 에르시 원. 나이스.
너무 아파요.
앞에 시그마 치잖아. 시그마 치는 중. 시그마 뒤로 밀어줄게.
너무 아파요. 야, 레킹 뒤에, 레킹 뒤에.
시그마 못 잡나?
못 가줘, 못 가줘. 우리 뒤에 물렸어.
시그마 딱필이에요. 나야죠.
야, 다음 피?
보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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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람.
정면, 시그마 뭐야, 이거? 시그마 건방진데? 시그마 안피야?
한번 천천히.
야, 다 정면에 갇혔다, 이거.
2층에 맥온다, 2층 맥온다. 메컨, 메컨, 메컨.
야, 다 정면 갇힌 거, 이거? 나 해 가나?
얘 시그마 가려는데, 얘네. 나 돌. 죽었다.
우리 갔다. 나 용검 있는데 붙을 수 있나, 이거?
뒤트레, 뒤트레.
야, 다 정면 혼자, 이거?
열심히 겐지 붙어줘.
여기다. 야, 다 이 지하에 있다. 나 간다, 나 간다. 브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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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트래커, 트래커.
1층, 1층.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레킹 볼, 레킹 오른쪽.
앞에 야타 치자. 다 포함.
맥크리 뒤에. 오, 더 깔려있어, 미친. 죽을 뻔해.
맥클 안에 있다.
오, 나 맞았네.
맥클 원.
한 입만.
맥클 원, 원, 원. 딱필.
컷?
제발.
레킹 필, 레킹 필.
구해야 되나 저거?
트래필. 트래필.
없대, 없대, 부활 없대.
불이 박밀 없는 거, 여기 안에. 정문 이거 3명 없는데 압박할래, 정문? 시그마, 시그마 뭐야? 불이 오른쪽, 불이 오른쪽 방 혼자.
시그마 치는
야, 다 정문 개피. 야타, 야타 피, 야타 피, 야타 피 따게. 컷.
불 옆에, 불 옆에, 불 조심. 불 지금? 불 보는 중.
오른쪽 방 이거 불이랑 시그마 잡자, 이거. 야, 불이 바로 위에.
나 1번.
시그마님. 불이 피해, 불이 피해. 불이 지하에 피해, 불이 지하에 피해.
시그마 카. 앞에 당겨봐. 트레 원. 트레, 트레 밑에 있다.
불이 오른쪽 방.
브리, 브리, 여기 브리 혼자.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브리 혼자.
바티 불사 없다.
화물에 불.
아, 바티 필!
우리 아파 살아야 돼.
아, 바티 피따길인데 불사 없는 거?
살아나?
나이스 바티 컷.
나이스.
화물 레킹 뭐야?
자, 화물에 불 갈게요. 갤러시 기기.
민상 컷. 트래필, 트래필!
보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거점 보런. 볼까?
맥크리, 맥크리 원피야?
백그라운드 볼까?
부셔 부셔. 나 총알 없다. 빨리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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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게. 나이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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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온. 볼까? 나이스.
와, 겐지 캐리.
너가 대신 가라 서울.
이런, 서울 입단 테스트란 두근두근한걸.
파이팅. 너 화물 나 볼게요.
맥크리다.
트레백.
와, 맥크리 필.
뭐라 트레. 트레도 이렇게.
시그마 반피.
보라 보라 던졌는데? 고맙다. 트레 오른쪽. 보여 나막 탄다.
예.
상대 보여 저 따라와요.
내가 밀게요, 이거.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레킹 찍는다. 야타, 야타, 야타 피, 야타 피, 야타 피따길.
아이고 야타 야타.
야타 피따길? 맥크리도 피, 맥크리도 피. 시그마 시프트 없는 거. 와, 나일 가나? 아, 죽었다. 야타 초월이 찰라나? 용검 있는데.
안 찰 듯?
안 차, 레키몬이 지금 혹시 가능하면 말 좀요, 이거?
보라물.
나 용검 있는데.
기다 기다.
야타님 시간 방금 좀 많이 때려볼래요, 이거? 방벽이 너무 안 갈리건데.
저 가능 가능 가자.
나 해줘, 나 해줘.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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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나 간다, 나 간다.
이렇게 가지 가지.
어, 초월이 있는데?
나 이겼어 소리. 미쳤다.
빠질게, 빠질게. 아, 죽었다. 뭐야, 공부 잠깐 끊겼어. 에, 이거 할만해. 초월 없어. 우리 초월도 있고.
맥크리 돌아 맥크리 돌아. 시간 치는 중 시간.
시그마, 시그마 치는 중.
화물에 벌고.
레킹커, 레킹커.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필.
맥크리 돌아 맥크리 돌아 맥크리 뒤에.
시그마 필?
나 성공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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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아, 힐 안 되나? 어.
오, 나 죽는다.
시간 시작하?
심한 컷이긴 한데, 힐러가 다 살아있다.
프리언.
야타 끝에 있지, 야타 끝에 2층 피, 야타 끝에 2층 필.
성공 빠짐. 맥크리 지금 맥크리언.
야타도 포커스 아니다.
맥크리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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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에.
맥크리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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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커.
초월 뺐어요, 초월 뺐어요.
나 용검 있어, 나 용검 있어, 나 용검 있어, 이거. 붙을래, 나 붙을래, 나 붙을래?
보라 보라.
브리필, 브리필? 시그마.
시작하.
어, 다행이다.
앞에 잡으러 가자, 이거. 와, 씨, 죽을 뻔했네.
불 빠졌다.
맥크리 어디였냐?
어 그러게. 맥크리 숨어있을 것 같아.
맥클이 안 보이는데?
저 동굴 체크해줄게요.
맥크리 숨어있는 거 조심.
동굴 없음?
펄스?
꺼야 돼.
트래필, 트래필.
나이스 뭐야?
야, 맥크리 뒤, 맥크리 뒤, 맥크리 왼쪽 밑에, 왼쪽 밑에, 오케이.
맥클이 왼쪽.
계단, 계단, 계단.
맥크리 딜하는데?
내려갔다, 내려갔다.
계속 깔아놔.
시그마 키네틱 없어, 안에.
밑에 맥크리 밑에 맥크리 맥크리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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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맥크리언 맥크리언 맥크리 맥크리언 맥크리
밑에 맥크리 원이네. 나 해가, 나 해가나?
어우, 쉣.
어, 쉣.
랠리 씹 빠진다.
내가 일단 화면 밀게, 이거.
왼쪽에 맥크리. 왼쪽 맥크리.
오.
계단 쪽에.
나 힐 좀? 나 힐 좀.
시간 떼었어? 시간 2층?
맥크리 왼쪽 2층, 맥크리 왼쪽 2층 반피야.
시간 원.
프리필, 프리필, 프리필.
솔좀, 솔좀.
포레버.
프리커.
포레버, 포레버, 포레버.
아, 맥크리, 아, 야타 필인데, 씨. 와, 이거 초월 반응을 하네?
나이스 뭐야?
에, 프리짜, 프리짜, 프리짜. 원일이 야타 원일, 초월 없는 거, 초월 없는 거, 초월 없는 거, 초월 없는 거. 야타 원일.
저 다이브
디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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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볼.
야, 화물 또
케어 좀, 케어 좀.
볼트레.
좀 밀면서.
볼트레 밀어놨어, 보란.
야타필, 야타필.
우리 죽었다, 메르시.
보란.
뒤에 트레 도는 거 같은데?
오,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볼트레. 트레 밑에 있어, 트레 밑에 있어, 트레 원.
기다려, 천천히. 키네틱 없어.
프리짤. 할만한데?
야타, 야타, 정면 혼자 있는 거, 이거.
시간 갈렸어. 시간 갈렸어, 얘네.
시그마, 시그마 패, 시그마 패.
시간 와, 시간 와, 시간 와, 시간 와, 시간 와.
시그마 시그마 화물 좀 밀면서 뒤에 트레.
맥크리 안 보임, 맥크리 안 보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왼쪽 밑에.
트레 밑에.
맥피, 맥피 형이야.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거점, 거점, 거점. 레킹볼 나오거든?
메르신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일로.
우리 애쉬한테 붙어봐봐.
메신 이거 얘 나오기 전에 발키리 열어줘.
레킹볼 왼쪽, 레킹볼, 레킹볼 쪽에 레킹볼.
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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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란.
보자면 끝나, 이거.
볼 밀었음, 볼 밀었음. 볼 못 잡아.
둠피스트 나왔다, 둠피스트. 맥둠이다, 맥둠.
볼 온다, 볼 오른쪽에 돈다. 일어났어, 보란. 볼 굽혔어요.
아, 루슈 싱어필.
하나 원. 하나 조심.
싱어필, 싱어필.
지금.
보란, 보란. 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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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란.
바티커.
보란, 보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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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맥크리커. 후. 굿. 준영이 형 좋았다.
나이스.
어, 무슨. 응, 맛있디. 유튜브가 뽑았다. <laughs> 아, 유튜브가 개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개꿀맛. GG.